레이즈해, 나 서버하면 돼. 아, 레이즈. 빨리 레이즈해, 빨리 레이즈해, 빨리 레이즈해. 뺏기기 전에 해라.
아니 화면이 안 넘어간다고. 로딩이 안 넘어.
아따, 그치. 똥 검질에 터져가지고 근데 레이즈 한 사람이 없어.
죄송합니다 똥컴이라. 아 형 해.
아니, 픽했는데?
아
뭐, 진짠가 보네.
뭐야 안 했잖아 픽.
어, 구라였지. 아, 진짜 느린데 테스트 해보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laughs> 진짜구만.
아씨. 아 나도 픽한 줄 알고 진짜 믿고 있었단 말이야.
어디로 도망가든 내가 찾아내겠어.
어, 괜찮아. 내 제트 하잖아, 어차피. 응.
나 진짜 픽한 줄 알고 있었는데 안 했네? 이제 와.
아니, 나는 너가 지금 화면 안 나오니 구라치는 줄 알았지. 아, 제트를 안 하네.
아, 안 나. 진짜 안 나왔다고 하면.
나 이래서 생각했지. 아, 이 새끼가 어디서 구라를 치니? 나 테스트 해봐야지. 그러니까 진짜, 진짜더라고? <laughs> 구라인 줄.
아니 나 진짜 믿었지 나는. 픽 안 넘어가서 아직.
상대 스카이가 좀 레벨 심각합니다. 레벨 3.
왜 몇 렙이었어?
레벨 3.
와 개무섭다.
부계정이 이거 와, 무조건 부계정이야. 아니면 새로 해도, 새로 하면은 재밌어가지고 레벨 한 10은 찍겠거든. 나태 주니어. 힐러 2명 놔두고, 아, 힐러 놔두고.
아스트라냐 오멘이냐 그건데 내가 볼 때 아스트라가 효율이 더 좋거든? <laughs> 아닌가?
아스라는 너프 먹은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오멘. 아, 한 번 먹었어 노프. 개심하게 먹었어 이번에.
오멘은 2번 먹었잖아, 3번이.
지역시야 확보.
아, 근데 짜잘짜잘하게 먹은 거잖아 그것도. 아스트라 스킬 하나 25초야.
야, 됐어. 한 명 있다.
쿼드 뒤에 qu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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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d.
배터리.
폭탄 간다.
드론 출격.
재장전 A 지점 적 발견.
Heaven 둘.
1분 둘.
쇼다나 쇼다나 헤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쇼다냐?
서로 어디다 있어?
여기야.
아!
어, 형 고맙다.
아, 내 에임 진짜 그냥.
내 친구들만 따라가면 돼.
<laughs>
저까지 인도해 줄 거야.
에임이 지나가던 개가 발로 해도 이것보단 잘 쏘겠다.
어? 이거 그거 할까? 저번 주, 아까처럼 그 저지해? <laughs>
<laughs>
소바로 하면은 정말 그지 같거든. 레이즈는 엔트이라 더 똑같겠지만.
형 감도가 몇이라고?
1.537. 에, 1600 DPI. 왜?
어떻게 이 감도로? 근데 너무 빠른데?
1600 DPI에 뭐, 그렇게 뭐, 나쁘진 않던데?
스파이크를 내려놨어.
1600에 1이면 리얼 고감도인데?
앞쪽 정찰 중.
A 지점 적 발견.
어, 엄청 먹었네. 근데 좀 할만해. 내 입장.
나 0.5 쓰다가 이거 쓰니까 힘들다. 뭐야 이거. 써보고
날아볼까?
에, 미드 두 명.
못하겠다. 힘들다.
적 표시!
아, 힐이 없는데 우리 팀?
앞쪽을 정찰한다.
헤븐 다수, 헤븐 다수. 쇼다다. 칼 들고 가야 돼. 칼 들고. 칼 들고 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큰일 날 뻔했는데. 총 발견.
내가 이거 소바 화살 좋네.
재장전 중. 레이나가 한 번 발동 걸리면 무섭거든.
뭐야, 나 스펙터 먹었어. 스펙터 쓸래?
그것만 피하면 좋겠는데.
오케이, let's get it, man.
<laughs>
아, 우리 팀 B 가니까 B 가주자.
아, 그럼 나 A 옥으로.
어그로 내가 더 좋지 않을까, 근데?
아니, 소바 화살 있잖아.
<laughs>
그러면 다 오는 줄 안다.
화살에 드론가.
아, 드론은 좀 아까운데.
우리 여기서 대기했다 가서 대기했다. 에이스 대기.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시야 확보 중.
우리 소바가 어그로 끌어줄 때까지.
무력화 완료. 찾았어.
천천히. 아이, 뭐야 얘. 그냥 가자 이거.
어, 가. 한 명 잡았어. 들어가면 돼.
설해봐요. 시장이 하나. 나 오면 baiting 할게.
날아볼까?
오면 baiting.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 뺑 진짜.
앞쪽 정찰 중.
얘 어디야?
충격 화살이다.
그거 있네. 와인이네.
나 처지, 나 처지, 나 처지. 나 처지 좀 먹게 해줘. 마이크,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먹었다.
저들의 악몽이 현실이 됐군.
근데 우리 팀은 다 죽었다.
내가 화술로 막 샀는데.
<laughs>
뭉개버리자고.
바로, 바로 지르자.
지역 시야 확보.
재장전 중.
찾았다.
재장전 중.
아, 실수.
여기야. 이 뇌진탕이다.
드론 간다.
채워보실까?
적 표시 완료.
여기야. 재장전 중.
잠정.
아, 형 어디 잡아줘.
아니, 나 이제 봤어, 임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나 이제 정찰 끝나고 있는데, 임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더 잘 숨었어야지.
뭐야, 봐주는 줄 알고 있었어, 나.
출동.
나 정찰하고 있어.
아, 오케이.
오호, 이게
나이스.
상대를 보고 덤비라고.
이제 이게 쌤 됐네. 아, 정찰하고 있었거든. 갑자기 근데 제트가 쏘더라고.
이건 네 힘의 일부.
아, 나 겁나 놀랬어, 나도 갑자기. 아니, 저지 언더에서 보고 있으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뒤에서 두두두두 쏴, 누가.
아, 이제 정찰이 빨리 끝내고 싶은데 또 저기 있을까봐 또, 아, 이게 또 끝내기 또 아쉽고.
개 당황했네.
아, 안 돼.
그냥, 나는 그냥 끝내버린다. 한 명 찍으면 바로 꺼버리는데, 그냥. <laughs>
나 한 명 치고 나 그대로 있는 스타일. 계속 또 시야에 나타날 거야.
내 친구들이 나설 차례군.
몰라, 질러, 남자는.
앞쪽을 정찰한다.
여기 조심해. 잘 안 보이.
놈들이 저기 있다.
재장전 중.
와,
가서 잡아. 눈을 가려주지. 이쪽이야.
헤븐 하나.
날린다. 스파이크를 설치한다. 여기야.
저지 개사기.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여기 조심해.
A에서 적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저지 개사기.
무결점 플레이.
하나같이 낙엽처럼 쓰러지더군.
계획대로만 하면 돼. 서로를 믿으면 다 잘 될 거야.
썰에 나오겠는데.
우리 이제 이제 총 못 쓰는 거 아닌? 저지만 써서? <laughs>
<laughs> 갑자기 오랜만에 펜타 들었는데 갑자기 맨날 에임이 안 맞는 거야.
총을 못 써 우리 이제. 총이
어?
펜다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였지?
헤드라인이 뭐요? 저지는 그런 거 없었는데요. 이런.
<laughs> 저지는 그냥 몸 노리고 있으면 알아서 죽잖아.
<laughs> 몸 수준이 아니야.
저지는
나이가 맞춰서 뛰더만. 야, 간다, 간다.
아니 헤드라인도 못 맞추면 어떻게 우리?
시야 확보 중.
야, 화살 갈게.
드론 걸려봐 드론.
날아볼까?
폭탄 로봇 출동.
뭐 없는데.
오케이 잘못 탔어 씨. 아니 문 닫으라니까 오면 이거 어디가 씨.
지역 시야 확보.
아 얘도 저지야?
충격 화살.
저지 오퍼야 얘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서 본 게 있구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알았어 저지야. <laughs> 아 너무 빨리 던졌어. 저 오퍼 세이브 할걸?
이런, 씨. 문 열어!
버려. <laughs> 아니 순서대로 저거 떨어지면 저거 떨어지고 하는 거 개웃기네.
어? 뭐라고? 미안. 아직도 귀가 먹먹해서.
아, 오랜만에 맨날 들어, 들어.
나 궁 찼다. 아 총 좀 들어보자 우리.
아유, 씨. 야, 너 잠깐만, 너 계란 좀 해줘봐. 아, 너무 느린데, 이거. <laughs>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하지 우리.
오, 씨.
저지는 이거 잠깐 있는 거 들어야 되나. 근데 이거는 못 가라고 이거.
써버리자고.
아 큰일 났네.
앞쪽을 정찰한다.
사냥 시간이야. 이쪽이야. 전략. 폭탄 로봇 출동.
적을 발견했다.
둘로 분리되었어. 재장전.
못 갈 것 같은데?
저리 비켜.
야, 놔줘, 놔줘, 놔줘. 아, 너 먹어.
못 갈 것 같아 우리 이거.
나 일단 드론으로 일단 파악해보면.
드론 출격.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뭐야 이거. 야, 어떻게 뚫었냐 이거?
맨 출동. 하나 찾았고. 시야.
늦게 잡아 늦게 잡아 우리 설해야 돼.
충격 화살.
무결점 플레이.
어머나 설했네.
좋아.
야, 나 오퍼 먹었는데?
어케샤 보면 우리
고통을 안겨주마.
써 스바루 오퍼 좋아.
오퍼 먹고, 우리 팀 스카이 마이너스 11 화살 잘못 쐈어. <laughs>
<laughs>
웃기네, 씨.
나 스카이라길래 상대 팀인 줄 알았는데 우리 팀이었어?
<laughs> 뭐야? 나도 왜 노란색으로 뜨냐니까 노란색이 우리 팀에도 있더라고. 스카이가.
재장전 중.
아, 좀 QQ를 받고 싶다 좀. 공사야지 전에.
시야 확보 중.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화살 레전드 진짜 화살 개잘 쏘.
다시 처치. 잘 안 보일 거야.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이게 아무도 안 죽어?
좆됐는데 이거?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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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스파이크 설치. 재장전 중.
이게 아무도 안 죽어?
스파이크 설치.
아 여기 뒤치기 다 하는데 이거 뭐야 이거. 야, 뒤치기 조심.
충격 화살이다.
아, 지들끼리 다 해. 뭐야 이거.
앞쪽 정찰 중.
한 발로 끝냄.
너무 빨리 끝났네 이거.
아, 지들끼리 다 해. 뭐야 이게. 내가 궁을 박은 이유가 없잖아 이러면은. 얘네들 어딨어. 아 진짜 저기 있어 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한판 붙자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딨어?
아니 근데 궁에 아무도 한 대도 안 맞았다고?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거?
레이즈가.
아이 몰라. 아니 쇼세 있는 애들 전부 다 한 대도 안 맞았다고 이게?
그러니까 레이즈로.
어, 궁 썼는데.
레이즈 이제 테이블 됐네 이거. 할아버지 다 돼가네 레이즈가. 아이 큰일 났다 이제. 힘이 없어지 이거.
할머니 아니야? 할아버지야? 할아버지야? 할머니 아니야?
남자애가 이거? 일로 와봐라.
남자야 얘?
일로 와봐. 남자 같은데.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 지역 시야 확보.
여자야?
스파이크 확보.
시야를 훔치겠어. 여기 정찰.
남자라기엔 좀.
이쪽이야. 더 잘 숨었어야지.
아유 저지 씨 그냥.
조심. 그냥 시작.
아이고, 다르시네.
장배치고서 쟤네한테가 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자기들끼리 다 해. 뭔 일이야 이게. 잡자 그냥.
사냥 시작이다.
잠깐만.
나이스. <laughs>
설 필요 없어.
시야 확보 중.
설 필요 없어. 설 왜 필요해?
마지막으로 보게 될 게 내 얼굴이란.
아시아 갈래?
<laughs>
은드전.
아시아 서버로 갈래? 브림스톤 보여주나? 바로?
아시아? 오랜만에 갈까?
대신 나쁜 사람 하러 갈까?
아, 아시아 경기에서도 져가지고. 아, 상관없긴 한데.
근데 아시아는 저도 상관없잖아.
아시아 지는 건 좀 약간 굴욕적인데.
아, 아시아 잘해 이 사람들.
여기 스파이크다.
켄지 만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일반인한테.
약점을 공략하는 거야.
아시아 잘해 이 사람들.
스파이크다. 스파이크를
앞쪽을 정찰한다.
명색이 아시아야. 우리도 아시아긴 하다.
뭐야, 이거 뭐야?
눈을 가려주지.
아, 봐봐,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되는데 어떡해.
폭탄 로봇 출동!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썰에 이 정도면 썰에 좀 맞춰줘.
맨 날린다. 무결점 플레이.
뭉치면 사는 법.
썰에 언제 나오.
아, 이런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데 어떻게 져?
좀 재미없어질라 그러는데 이젠. <laughs> 오늘부터 서행 가능해요 그래.
아, 누가 좀 ESC 눌러.
우리가 하자 그럼.
폭탄 받아라!
아! 야, 뭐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laughs> 저거리서 원콤이야?
잘 자라고.
와, 총 진짜 대단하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드디어 처음으로 이기네.
시야 차단.
아니, 우리 스카이가 이길걸? 라고 할 뻔.
왜, 씨, 무슨 땡이네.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그러니까 해답은 레이즈 궁이었네. 우리가 치자 그냥.
뭐야, 왜 쳐 미쳤어?
아, 안 치잖아. 우리가 쳐야지.
어, 더러운 새끼 왜 쳐 미쳤어? 도라이야, 엎드려. 맞춰. 이 새끼 봐봐.
아니, 안 치잖아.
어, 그렇다, 그건 아니지.
이라도 쳐야 될 거 아니야. 안 치는데 어떡해 그럼.
그렇다고, 새끼야. 그건 아니지, 새끼야.
몰라, 저지 쓸 거야. 나 막지 마.
아유, 도라이 새끼. 아유.
나 막지 마. 저지 쇼티 쓸 거야.
총 발견. 시야
앞쪽 정찰 중.
맨 날린다. 다섯.
와, 오퍼드네.
A 지점 적 발견. 폭탄 간다.
들어가면 오딘 있거든 저기.
들어가면 어디 있는데 저기?
들어왔어요.
아니 개무서운데 나? 저기 오딘에 저지 있단 말이야.
처치됐어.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어디?
봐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야, 레이나 나 버려?
둘로 분리되었어. 벌벌 떨어라.
실시간 조준선 바꾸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은 안 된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무결점 플레이.
아씨, 깜짝이야.
와, 무결점은 안 된다 하니까 바로 무결점. 샥.
근데 좋은 게 뭔지 알아? 어차피 막나였어.
공수 교대.
끝날 때까지 침착하자고.
어차피 막나야 내가.
막나인데 그런 너네 새끼야 저지 생겨?
땡! 아이, 제가 그럴 줄 알았나.
나 솔직히 이야기하면 나도 막나인 줄 몰랐어.
아니 솔직히
<laughs>
<laughs>
이게 막나였나? 싶다.
거기서 거기네 그냥. 아유.
어이, 너무 모르더라고. 나 왜겠네. 공수기 던지니까 막판이네, 이게.
레전드는 이것도 씨.
친구 아니랄까나? 이거 뭐 발로 친구죠, 이 정도면.
여기 조심해.
야, 이거 B다.
잘 안 보일 거야.
시야 확보 중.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눈을 여기 스파이크야.
여기 스파이크다.
재장전 중.
충격 화살.
네, 터쳐봐요.
이쪽이야.
충격 화살이다.
미드 하나.
날아볼까? 신호 기다려.
아 진짜. 시장 하나 하이 미드 하나.
여기 스파이크다. 앞쪽을 정찰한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야.
보여줘 소바의 힘을.
여기야. 여기야.
뭔 비키야 그건.
<laughs> 그냥 칼라스 나오는 거야.
<laughs> 몸이
정신 챙기고 다들 조심해.
그냥 칼마팅 나오는
이제
몰랐다 저건.
거야, 엄마.
시작이야.
아, 오케이. Do you know judges?
저지, 방탄복 때문에 버키로 해야 됩니다, 이번에는.
아, no, no, no. Judge, judge.
아, 새끼.
스카이님, 열로 뺑 하나만.
내가 찾아내지.
시야를 훔치겠어.
지역 시야 확보.
컷!
가는 중이야.
아따, 뭐 이렇게 쉽노.
도망가 스카이! 난 팀을 도와주지 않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야, 스카이 필! 스카이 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 화살로 잡았어. <laughs> 화살.
매치 포인트.
파티는 끝났다.
어떻게 잡았나.
이제 나가주시죠.
왜 이렇게 화살을 좋아해, 이 사람은.
어떻게 잡았어. 화살. 아, 진짜 개무서워. 나 그냥 막 쐈는데, 아.
오메님 피해망상 여기로 하나만.
여기야.
여기서.
여기야. 여기야.
잘 봐. 데드무비 보여줌.
폭탄 받아라.
야, 이 새끼가 화살!
앞쪽 정찰 중.
오, 됐다.
시야를 눈을 가려주지.
하나 잡았다.
여기야.
드론 간다.
<laughs> 심지어 밴달 잡았네. <laughs> 아, 모니터에 침 튀겼어. <laughs>
에이씨. 아, 이 새끼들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레이나 갈 거야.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중앙에 스파이크다.
보여줘, 저지맨. 원거리 저지.
적 발견.
아, 아깝다. <laughs>
충격 화살.
수비팀 승리.
예.
야, 아시아 가자, 아시아. 아, 한국서 힘 못하겠어.
아이.